일상생활 속 예고 없이 찾아오는 화재 사고. 특히 거동이 불편한 어르신들은 신속한 대피가 어려운데요. 노년기에 화재가 발생했을 경우 안전하게 대피하려면 평상시 어르신과 보호자 모두 올바른 대피법을 알아두어야 합니다. 화재 발생 시 어르신과 안전하게 대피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화재 발생 시 이렇게 대처하세요. 화재가 발생하면 큰 소리로 불이야 라고 외치고 화재 비상벨을 눌러 주위 사람들에게 불이 난 사실을 알리세요. 대피 전에 창문을 열어 연기가 들어오는 방향을 확인하고 대피 방법을 결정하세요. 이때 연기가 올라오지 않는 경우에는 지상으로 대피하고 연기가 위로 올라올 경우에는 옥상으로 대피하세요. 이때 옥상층보다 1층이 가까우면 아래로 내려가는 것이 안전한 행동입니다. 문을 열기 전에 반드시 손등으로 손잡이를 대어보고 손잡이가 뜨겁다면 절대 문을 열지 말고 다른 대피 경로를 찾으세요. 어르신과 안전한 화재 대피, 이렇게 하세요. 화재 발생 시에는 엘리베이터가 아닌 계단을 이용하고 물을 적신 옷이나 수건으로 코와 입을 막은 후에 비상유도등을 따라 낮은 자세로 침착하게 대피하세요. 이때 대피 과정에서 열었던 문을 닫아서 화재와 연기의 확산을 늦추는 것이 좋습니다. 밖으로 대피가 불가능할 때는 연기가 들어오지 못하도록 옷이나 수건으로 문틈을 막고 구조를 기다리세요. 경량 칸막이가 설치되어 있는 경우에는 발로 차거나 물건을 이용해 부수고 인접 세대로 대피하세요. 경량 칸막이가 없을 경우 수직 피난기구 또는 세이프티 존 등을 이용하여 안전하게 대피하세요. 화재 대피 후 이렇게 하세요. 안전한 장소에 대피한 후에는 화재 진압을 위해 서둘러 119에 신고하세요. 신고를 할 때는 간단 명료하게 화재가 일어난 장소와 현재 상황에 대해 설명하고 접수가 완료될 때까지 전화를 끊지 마세요. 대피 후에는 함께 대피한 어르신의 상태를 확인하고 화재가 발생한 장소 안으로는 절대 들어가지 마세요. 올바른 화재 대피 방법으로 나와 가족의 안전을 지키세요.